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자, 오늘은 어제 이어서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레위 자손들의 인구조사와 그들의 진영 배치와 그리고 그들의 역할이 무엇일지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레위 자손은, 레위는 세 명의 아들을 두었죠. 게르손, 고핫, 므라리. 어디에서는 그핫이라고도 나옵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가 레위의 세 아들들이었고, 그 세 아들들을 따라서 계파를 이루어서 레위족이 세 개의 줄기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이 게르손 자손은 성막이 구성되어 있는 성막의 위치가 네 면으로 울타리를 치고 있지만 동쪽 편을 향해서 문을 내고 있습니다. 거기가 입구인 거죠. 그리고 거기가 아, 앞면, 한마디로 말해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걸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이스라엘 진영이 사방으로 세 개의 지파씩 자리 배치한다. 우리가 그렇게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그렇게 성막을 중심으로 사방으로 세 개의 지파씩 열두 지파가 자리하되, 성막 가장 가까운 근처에 둘러싸는 것은 레위인들이 둘러싸게 됩니다. 이 게르손 자손들은 먼저 이 성막의 서쪽 편에 자리를, 진영을 치고 자리를 잡게 됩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이 게르손 족속들은 숫자가 칠천오백 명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숫자는 칠천오백 명이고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은 성막 뒤 서쪽에 자리 잡고, 그리고 그들은 이십오 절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덮개와 휘막, 휘장의 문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 문과 그것들이 쓰는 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방금 이야기한 그 모든 것들은 다 이 직물류들이죠. 그러니까 직물류들을 관리하는, 그리고 그걸 만들고 보완하고 운반하고 하는 모든 그거의 담당 역할은 게르손이 맡으라. 그리고 그들은 성막의 서쪽 편에 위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들은 이어서 보면 그들은 팔천육백 명 있는데 그들은 이십구 절에 보면 성막의 남쪽에 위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증거궤, 떡상, 등잔대, 그리고 제단 여러 등등의, 그러니까 성전 안에 제단, 제사 기물들을 직접 다루는 것이 바로 고핫 자손에게 맡겨진 직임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육천이백 명이다라고 수효를 이야기하면서 삼십오 절에 그들은 성막의 북쪽 편에 위치한다라고 자리 잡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널판, 띠, 여기 띠는 허리띠 같은 가죽이 아니라 나무 띠죠. 나무 봉으로 널판이 넘어지지 않도록 서로 가운데 끼워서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띠입니다. 띠, 그리고 기둥, 받침, 그리고 말뚝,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목재료이거나 혹은 놋재료로 사용되어진 어떤 배경을 이루는 것들이죠. 하우스의 껍데기를 이루는 그런 것들. 이게 바로 므라리 자손이 맡은 역할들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서쪽, 동, 서쪽, 남쪽, 북쪽 이렇게 각각 자리를 잡게 하시고는 그 다음에 성막의 동쪽 편에는 이 삼십팔 절에 보면 삼십팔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치고 거기 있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막에 들어가는 입구를 지키고 그곳을, 그곳에서 사역해야 하는 존재들은 제사장들의 제사장들이다 라는 거죠. 이 제사장들은 항상 성전의 모든 것을 관장하면서 제사를 집례해야 되기 때문에 성전을 출입하는 주 입구에 자리 잡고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할 것을 하나님께서 명하셨죠. 그래서 동쪽 편에 위치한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가운데 두고 성막 출입구가 나는 동쪽 편에는 아론의 제사장들, 모세와 제사장들이 그 자리를 잡고, 그리고 동쪽의 위쪽, 왼쪽에는 서쪽 편, 어, 이 북쪽 편은, 북쪽 편에는 게르, 어, 므라리 자손들이, 그리고 서쪽 편에는 게르손 자손들이, 그리고 남쪽 편에는 고핫 자손들이 자리를 둘러싸고 성막을 중심으로 자리 배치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삥 둘러싸되, 그러나 성막 가장 근거리에는 레위 자손과 제사장들이 성막을 둘러싸고 마치 하나님을 보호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까이 진영을 꾸리고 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말하기를 가까이 레위 자손이 사역하는 영역 안으로 가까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들어오면 죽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엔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그들의 레위인들의 영역이었고요. 레위 지파 중에서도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영역에는 레위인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들만의 영역으로 하나님께서 구별지어 놓으셨죠. 그러고 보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 온 우주를 질서 있게 질서정연하게 자리 배치하고 막아두신, 세워두신 것처럼 여기 성막의 이스라엘 진영 배치도 아무렇게나 하신 것이 아니라 질서정연하게 자리 잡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은 질서로 이 모든 것을 운영하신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역하시는 역할 모습을 보면 모든 것이 아주 딱 맞게 질서정연하게 돌아가고 있는 걸 보죠. 인간의 몸도 아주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고 그 흐름이 원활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구조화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스스로 움직이고 역할을 하고 자연 순리를 따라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바로 자연과 우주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와 조화로 세상을 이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당신의 사역도 조화롭기를 원하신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역에 부름받은 우리는 그냥 마음대로, 느끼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마구 저질러 버려도 괜찮은가? 아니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질서정연하게, 그리고 교회 안에서의 사역도 아무렇게나가 아니라 조화롭게 질서 있게 이 모든 역할들이 진행되기를 우리 하나님은 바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지키고 우리가 뭘 해야 할지를 알고 넘어서지 않고 선을 지키며 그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며 저는 세 가지 이런 교훈으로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기 맡은 역할에 충성하라 라는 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첫 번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자기 역할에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고핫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충성스럽게 자기 역할을 다 하지만 게르손 자손이 자기 역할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휘장이 떨어지고 찢어지고 막사 천막이 갈라지고 비가 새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가 없겠죠. 반대로 므라리 자손이 자기 역할을 못하고, 못하고 게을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둥이 무너지고 쓰러지고 흔들흔들거리고 이렇게 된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아무리 성전 안에 기물을 다루는 고핫 자손들이 중요하고 또 그 모든 걸 운영하는 제사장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 모두가 다 하나 되어질 때 제사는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허물어뜨리면 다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 거죠. 모두가 자기 자리에서 충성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사역들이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닫는 두 번째의 사실은요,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겁니다. 남의 것을 탐내게 되면 자기 것에도 충성하지 못하지만 질서를 깨게 되고 사고가 나게 됩니다. 자기의 차선을 잘 달려야 하지 옆 차선으로 아무렇게나 쑥쑥 치고 들어가면, 깜빡이도 없이 갑자기 훅 치고 들어가면 반드시 사고가 나기 마련이지요. 여기는 차선 변경 금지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그런 식으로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자손의 역할 그리고 제사장의 역할을 구분해 주셨습니다. 여기는 깜빡이 켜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기 차선을 지키십시오. 하나님 마치 그렇게 말씀해 둔 그런 고정 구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넘겨다보면서 왜 너만 그렇게 해? 왜 너만 그 하나님의 성막에 출입하는 동쪽 자리, 입구 자리를 딱 틀어막고 너희가 왜 대장질해? 이렇게 분을 품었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고라 자손들이었습니다. 고라 자손은 고핫 자손이었거든요. 레위의 아들, 둘째 아들 고핫의 후손이었는데 이 고핫이, 고핫의 자손이 고라 무리들은 그들이 맡은 역할을 무시하고 오히려 제사장의 역할을 자기가 하겠다라고 덤벼들면서 모세와 아론을 공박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갚으셨습니까? 그들을 다 불사르고 땅을 갈라 그들을 묻어버리는 엄청난 심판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깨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예배를 훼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파괴시키는 모든 자들은 그건 다 욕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이 고라 자손이 꿈꿨던 욕심은 어디에서 출발했을까요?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질서정연하게 줄지어 주신, 너희는 모든 것이 다 너희 것이지만 해도 되지만 선악과는 손대지 말라는 하나님의 것을 넘겨다 보다가, 하나님 명령을 어기고 넘겨다 보다가, 그러다가 남의 것 탐내다가 결국 사고가 난 것이 에덴 동산의 사건 아닙니까? 이건 그냥 사고 정도가 아니죠. 엄청난 저주를 그의 후손들에게 가져다 준, 모든 인류를 파멸에 이르게 한 그런 엄청난 죄의 시작이었었습니다. 이게 남의 것을 탐내고 자기 것에 충성하지 않으면서 남의 것만 탐내는 자들이 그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 특별히 이스라엘의 레위 지파에게 자기 자리를 지킬 것을 엄히 명하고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엄히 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서로가 뭐가 달라서 똑같은 핏줄, 똑같은 생김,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는데 뭐가 달라서요? 하나님의 명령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획 지어준 그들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역할을 맡기신 건 하나님에게 이유가 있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여기에 도전장을 내미는 게 아니라 순종함으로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이러한 질서는 충성과 절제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마음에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자는요, 다른 것 넘겨다 보면서 기웃기웃대거나 혹은 자기 것을 게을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주인이 자기에게 맡긴 중요한 센터의 역할을, 중심적인 역할을 자기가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하겠노라. 여러분, 이게 충성인 거죠. 그리고 절제는 뭡니까? 자기 마음이 엉뚱한 곳에 흐르면서 넘겨다보는 욕심과 유혹에 이끌리는 마음들을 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게 구획 지어준 나의 이 모든 곳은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역할에 충성할 때 여러분 질서 잡히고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질서는 충성과 절제에서 온다는 것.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일어난다고 그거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우선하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가 겸손히 우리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의 역사는 아름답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런 질서 잡힌 하나님 앞에 조화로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뜻에 충성하고 절제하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선교의 기도 함께 드릴 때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을 위해 충성하는 아름다운 사역 위에, 신학교 사역과 교회 사역 위에 하나님의 풍성을 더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 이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 하나님 질서정연하게 태양이 뜨고 우리가 호흡을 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터전 위에서 아름답게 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질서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의 사명에도 우리가 질서정연하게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따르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조화로운 사역, 질서 있는 사역으로 교회를 어지럽게 하지 않고 내게 주어진 내 사역에만 충성하며 많은 자들을 돕고 베풀므로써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교회와 세상을 지켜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을지 알 수 없으나 하나님 그 모든 삶을 주장하시는 이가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하루의 삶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